2, 3, 4. 아, 땀나. 땀 지금 번질번질한 거 봐. 반반 나눠서 해야겠다. 한 8, 9회, 뭐 10, 9회, 8회 이 정도로 나눌게요. 얘는 22회 곱하기 3으로. 중간중간 림프선 마사지를 지금 한번 하고. 너무 창피하고 좋아, 진짜. 굉장히 좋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운동을 해볼 건데. 노루, 나가 있어. 배꼽 나와. 자, 일단 운동하기 전이니까 스트레칭부터. 아, 근데 진짜 오른쪽 어깨 지금 담 걸릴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약간 근데 바지가 좀 되게 애매한 게 지금은 사실 좀 너무 올라와 있긴 한데 얘를 이 정도만 내리는 것도 좀 이상하고 뭔가 애매해. 굉장히 애매해. 자, 18회씩 3세트라서 1, 2, 3. 노루가 4. 노루야 그만 가려. <laughs> 아니, 노루야, 노루야, 혹시 비킬 생각 없니? 미치겠네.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막 대롱대롱 있으면은 얘 이거 100% 막 물려고 달라들 것 같은데. 9, 10, 11, 12, 13. 팔 벌려뛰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아! 마지막 호흡 외치지 않습니다. 아, 왜 이렇게 배가 땡기지? 오늘 진짜 왜 이렇게 힘들까요? 아, 우리 그냥 깔끔하게 3번만 더 해서 저거 없애자. 플러스 3 너무 거슬려. 딱 3번 이렇게 해가지고 그다음에 킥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날이 더우니까 진짜 이거 겨우 이제 이거 조금 했는데 벌써 땀이 막. 5, 6, 7, 8. 펭귄 팔 운동 먼저 할게요. 손을 쫙, 팔을 이렇게 쫙 펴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게 그겁니다. 이거 진짜 하면은 팔뚝살 되게 잘 빠진다고 옛날에 수지가 나보고 알려준 거거든요? 중요한 거는 이거 할 때마다 이렇게 딱딱 펴야 된다는 거. 자, 다음은 앉아서 무릎 22. 홀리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아우, 아우, 어우, 나 죽어. 자, 다시 림프선 마사지 한번 하고 가실게요. Moisture. 촉촉해. 어우, 촉촉해라. 촉촉함이 달라요. <laughs> 이 촉촉한 느낌 너무나 좋은 것이에요. <laughs> 아우, 진짜. 일단 스쿼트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와! 자, 2, 3, 4, 5, 6, 7, 8, 9, 1, 2, 3, 4, 5, 6, 7, 8, 5. 옆구리. 아이고. 2, 3, 4, 5, 6, 7, 8, 9. 와, 진짜 개 아파. 아, 내 옆구리. 자, 앉아서 무릎 1, 2, 3, 4, 5, 6, 7, 8, 9, 18, 19, 20, 21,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34, 35, 36, 37, 38, 39, 마지막 9! 생략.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아, 1분 휴식 뒤에 킹백 알겠습니다. 2, 3, 4, 5, 6, 7, 8, 5, 1, 2, 3, 4, 5, 6, 7, 8, 5. 아, 허리끈을 잡아서 막 매듭을 묶어버리고 싶다고요? 귀간 묶기 같은 거 좋아하시는구나. 그럴 수 있죠. 이해할게요, 제가. 취향은 존중해드려야죠. 하도 하시네요. 아, 땀나. 땀 지금 번질번질한 거 봐. 하, 인생. 3, 4, 5, 6, 7. 아, 마지막. 아우. 그냥 한번 해봐. 해보면 알 거야. <laughs> 진짜 개 힘들어. 자, 22회. 1, 2, 3, 4, 5, 6, 7, 8, 9, 10, 11, 17, 18, 19, 20, 21. 걷다. 또 마지막 림프선 마사지 마지막으로. 어떻게 찹찹찹찹 소리나, 땀 때문에. 아, 세상에. 근데 여기 딱 파인 곳 있잖아요. 겨드랑이 보면 제일 파인 곳 있죠. 거기를 이렇게 톡톡톡톡 이렇게 쳐주는 거야, 이거. 이렇게 쪼물쪼물해도 좋고. 저는 근데 이렇게 찌릿찌릿하죠. 저만 이런 건가요? 진짜 다들 안 그런가? 나만 이런가? 너무, 너무 지쳤어. 자, 어쨌든 오늘 운동 스쿼트, 팔 벌려뛰기, 킥백, 옆구리 운동, 앉아서 무릎 올리기, 펭귄 팔 운동, 림프선 마사지까지 완료했습니다. 오늘 운동 끝! 와, 유바 유바 빠빵.